안녕하세요. 여행의 쏘의 쏘입니다. 지금 여기는 버스 터미널이고요. 오늘은 비자런을 하는 날입니다.
비자런은 국경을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면서 무비자 체류 기간을 갱신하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예를 들어 한국인은 베트남에서 무비자로 45일간 체류할 수 있어요. 45일이 지나기 전에 베트남에서 다른 나라로 출국했다가 베트남으로 들어오면 다시 무비자로 45일간 체류할 수 있어요. 비자런을 상습적으로 하면 문제가 되겠지만 한 번 정도는 크게 문제 삼지 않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물론 국경 지역마다 허용 여부가 달라서 비자런할 계획이라면 꼭 확인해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다낭에서 가까운 라오스를 다녀올 건데요. 베트남에서 출국하고 라오스에 입국하고 라오스에서 다시 출국하고 베트남으로 돌아오는 것까지 어떻게 비자런을 하는지 하루 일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버스는 슬리핑 버스고요. 뒤쪽에 보면 이렇게 2층으로 돼 있어요. 2층 버스라서 편하긴 한데 아주 청결하진 않은. 버스비는 100K, 200K, 한 11,000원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지금 한참 가고 있는 중인데 한 1분 만에 한 번씩 경적을 울리는 것 같아요. 다 핸드폰은 스피커로 해놓고 핸드폰에 또 유튜브나 이런 동영상을 보고 있어서 엄청 시끄러워요. 잠을 못 자겠어요. 경적 소리 계속 나고. 지금 시간은 한 8시 됐는데 이제 휴게소에 들린 것 같아요. 화장실을 갔다 오고 간단한 간식을 사 먹고 이럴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그냥 내리지 않고 대기하면 다시 출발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다른 버스는 모르겠는데 이 버스는 예매하거나 이런 게 없고요. 6시에 와서 버스를 타고 가다가 중간에 돈을 내면 됩니다. 이제 라오바오 도착했고, 여기서 이제 출국하고 라오스 입국하고 라오스 출국하고 다시 베트남에 돌아오면 될 것 같아요.
난리도 아닌데 여기.
지금 라오바오 도착했고요. 지금 이 아저씨들이 뭐냐면 여기서 베트남을 출국하고 라오스에 입국하고 다시 라오스 출국하고 여기에 다시 베트남에 입국하는데 그 거리가 있잖아요. 한 1km, 1.5km 좀 거리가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그거를 오토바이로 글로 픽업을 해주는 거죠. 오케이. 여기를 걸어서 가면은 그래도 좀 거리가 좀 돼요. 20분을 걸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화장실 먼저 안다.
우선 화장실에 먼저 들렸습니다. 오토바이를 처음에는 좀 안 탈까 했는데 여기가 진짜 좀 땡볕이에요. 그래서 오토바이를 그냥 타고 가는 걸로 저희는 결정을 했고 오토바이를 타고 갔다가 돌아오는 게 100K, 10만 동, 여기 10만 동입니다. 지금 나란히 세 분이서 화장실 간 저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진짜로 비자런을 하러 갑니다. 이게 저번에 한번 했어가지고 조금 여유가 있는 것 같아요, 심리적으로. 아, here?
To passport.
출국을 마치고 라오스 입국 심사장을 가는 길입니다. 근데 여기는 돈을 요구해요. 출국할 때 입국 심사장에서 2,500원, 3,000원? 그 정도를 줘야 도장을 찍어줘요. 그래서 조금 반항을 하고 싶기는 한데 왜 줘야 되냐 하고 싶기는 한데 출국을 안 시켜주거나 뭔가 문제가 일어나면은 저만 손해니까 그냥 요구하는 대로 돈을 줬습니다. 이제 다시 베트남 입국하러 들어가는 길입니다. 정말 순식간에 툭툭툭 이뤄지는 것 같아요. 이제 모든 비자 clear가 다 끝났고요. 여권 검사까지 다 끝나고 이제 진짜로 베트남 입국을 했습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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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쌤 모자 놓고. 오케이, thank you, cảm ơn. 아이고, 모자를 떨어뜨리고. <laughs> Cảm ơn. 앞에 쌤이 모자 떨어뜨린 거 주셨어요. 오케이, go go go. 아무튼 오토바이 하니까 완전 편한 게 무슨 패키지 상품 같아요. 그래서 딱 여기 목적지 도착했습니다. 내려서 사진 찍으세요. 다 찍었으니까 다음 포인트 가겠습니다. 뭐 약간 이런 느낌? 이제 이 아저씨가 돌아가는 버스 타는 곳 앞까지 또 태워다 주실 거예요. 가서 좀 물 좀 마시고 버스 다시 기다려서 버스 타고 다시 5시간만 가면은 오늘 일정은 끝입니다. 라오바오에서 비자런을 하시면 꼭 이용을 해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오토바이는 짱입니다. Cảm ơn. <laughs> 바로 주셨어 나. 지금 오늘 첫 끼 바나나. 훨씬 더 깨끗한 것 같아요. 이제 5시간만 가면 밥 먹고 화장실 갈 수 있다.
제가 좀 입장이 비자런이기는 했는데 immigration에서 아예 대놓고 돈을 요구를 하더라고요. 그냥 여권만 내니까 마우스패드 밑에 딱 돈 밑에 넣어놓고 요거 달라고 딱 50K, 50K 달라고. 그래서 아예 돈을 요구를 하는 게 다른 데면은 좀 따졌을 것 같은데 이게 immigration은 사실은 입국 거부하면은 이게 나중에도 문제가 있을 수 있는 거잖아요. 달라는 대로 돈을 주기는 했는데 조금 씁쓸합니다. 어쨌든 비자런을 마치고 저는 45일 더 베트남에 머무를 수 있을 것 같아요. 갈 때보다 올 때 버스가 편해서 좀 낫긴 했어요. 좀 더 깔끔하기도 하고. 아주 꼼꼼한 쌤이 또 좌석수를 세어봤나 봐요. 갈 때보다 올 때가 좌석이, 그러니까 이 누워서 가는 시트가 7개가 더 적다고 하네요. 근데 가격은 동일하더라고요. 이것도 더 길어요. 훨씬 더 길어. 지금 계속 빵빵해. 빵빵을 거의 무슨 1분만에 한 번씩 하는 것 같아요. 이제 거의 도착을 했고 지금 7시 되기 조금 전이고요. 그리고 나 오늘 지금 딱 바나나 딱 3개 먹고 화장실을 한 번도 안 갔거든? 아침에 일어나서 가고 화장실도 너무 급하고 배도 너무 고파. 물도 무슨 약간 그런 거 있잖아. 죽지 않을 만큼 먹는? <laughs> 견딜 수 있을 정도로 먹는 그런 상황이고. 끝났다. 가실까요? 이제 밥 먹으러 갑시다.
엄청 피곤해 보여요.
어지러워.
좀 잤어요, 근데?
잠깐 졸았다가
비자런 후기 어때요?
네?
비자런 후기 말씀해주세요.
너무 재밌어요.
아, 뭐야.
재밌는데
<laughs> 뭐야, 이거 너무 앞뒤가 다르잖아.
엉덩이가 너무 아파.
<laughs> 막 이렇게 막 애써 막 썩소를. <laughs> 나 지금 너무 배고파.
아, 나도.
나 아무것도 안 먹었잖아.
신라면 딱 끓여가지고.
아, 라면도 맛있겠다. 배고파.
이혜인이 라오스 이쁘냐고 물어봐요.
라오스 예쁘냐고. <laughs> 몰라 이랬대. <laughs> 라오스 도장만 찍고 왔는데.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할래? 고기 먹고 갈 거지? 우리는 여기 온 김에 고기를 먹고 갈게요.
그래.
여기 오늘 안 먹어 먹기가 힘들어.
아, 나는.
맞네, 사람 많아졌다. 좋다. 한 번 왔었는데 되게 단골집 다시 온 느낌. 저희는 진짜 배가 터지게 먹고 이제 집으로 가려고 합니다. 오늘은 먹느라고 정신없이 영상을 못 찍었는데 저번에 비자런 할 때도 여기서 먹었거든요. 아마 그때 영상 더 많을 거야. 분위기 좋은데? 사람은 별로 없다.
도저히 시내까지 가기엔 너무 배고플 것 같아서 근처에 검색을 했는데 여기에 숯불구이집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 동네가 정말 레알 현지인들 거리 같아. 식당도 좀 이렇게 많지가 않고. 근데 여기 진짜 새로 오픈한 데가 많나 봐.
왜?
다 깨끗해.
아, 그렇구나.
이런 도구들이 다 깨끗해.
어.
저희가 약간 조금 갸우뚱했던 게 구글 리뷰가 일주일 전 거? 나흘 전 거? 이런 것만 있고 한 달 전, 1년 전이 없더라고요. 근데 이런 책상이나 레알 로컬 집인데도 굉장히 깨끗해.
구글 리뷰 몇 개?
5개?
5개? 직원이 8명으로 보이는데?
<laughs> 직원들이 다 안 썼어.
3명의 직원만 해서.
Cảm ơn.
Cảm ơn, cảm ơn.
번역기. <laughs> 근데 여기가 보면은 탕도 있긴 하거든?
고기 먹자.
그치, 고기 구이 먹는 게 더 좋지.
구이.
우선은 그러면 잘 모르니까 콤보로 할까?
콤보.
콤보.
콤보 가자.
159K짜리.
자, 콤보 찍먹 해보고 맛있는 고기를 더 주문하는 건 어떨까?
요거랑. 근데 여기는 비싼 집은 확실히 아니야.
그래?
왜냐면 술 지수가 있잖아.
아, 음,
후다맥주가 15K야. 그러니까 그냥 일반적인 느낌의.
음,
소주는 79K.
음,
싸다. 되게 싸다. 왜냐면 우리가 먹었던 소주 중에 제일 싼 집이 하이코이 집이거든?
음,
거기가 80K야. 세팅은 솔직히 숯불구이집 가면 어디나 다 비슷비슷하고 동일한 것 같아. 양능하고도 완벽히 동일하잖아.
그치.
근데 너무 신기한 게 김치가 있어. 근데 이거를 베트남 사람한테 물어봤거든요. 이거 이런 음식 베트남에도 있냐 했더니 없다고. 이거 이름 뭐냐 했더니 김치라고 하더라고요. 김치라고 하기에는 우리의 기준에서는 김치는 아니고 약간 고춧가루 조금 들어간 배추무침?
그치.
약간 이런 느낌인데 그래도 이거 있는 게 훨씬 나아.
나름 젓갈 들어가고 좀 고춧가루 들어가니까 나름 괜찮은 것 같은데? 베트남 출국할 때 삥 뜯기고, 들어올 때 삥 뜯기고, 라오스 국경에서 들어갈 때 삥 뜯기고, 1인당 120K, 12만 동.
들어올 때 삥 뜯기고 라오스에서도 삥 뜯기고. 120K 한 6,500원. 근데 이게 교미 여기에서 비자런을 많이 하신 분한테 들었을 때도 딱 그 금액이었어요. 그러니까 그게 뭔가 규격화된 더 내라고도 안 해. 단 잔돈은 조금 준비를 해가시는 게 좋은 게 거슬러 주진 않을 것 같거든? 우리 돈 없다고 해도 됐을 뻔했어 사실은.
어제 잠도 못 잤고,
그 신랑이 하고 싶지가 않았지.
아, 30만 원. 근데 그렇게 쉽게 러시아 친구들이 할지 몰랐지.
No money.
왜냐면 그 친구들은 문제가 없잖아.
그러니까 no money 하니까 달라고 안. 근데 그걸 세 번 다 no money를 한 거잖아.
그치. 아, 그 친구들 근데 되게 연기도 잘했어. 그냥 무표정하게 돈 없어요.
뭐라고?
그냥 가만히 서 있어. <laughs> 화도 안 내고
아,
힘들어하지도 않고, 그래, 너가 할 때까지 기다릴게. This two woman never pay
we paid 50, 50 and 20.
20
Oh my god. Oh my god.
One people, one people, one people, 50, 50, 20, 50, 50, 20.
for.
Какие богатые. Rich people.
아.
<laughs> No.
<laughs>
어디 가는 거지? 부럽다. 우리 얼마를 쓴 거야? 와, <laughs> Party for today.
와.
어디 뭐, 그냥 가는 거야? 비자런을 태국에서도 한번 했었거든요. 태국에서는 이제 거기가 비자런을 많이 하는 곳이 아니에요. 거기에서는 돈을 요구하는 건 아니고 안 들여보내준다고. 너네 저기서 1박이라도 하고 와라. 말레이시아에서 1박이라도 하고 와라. 이런 상황이었는데 여기는 비자런을 많이 하는 국경 지역이라 그런지 그냥 돈을 내면 나갔다가 들어오는 베트남 무비자를 주는 그런 국경인 것 같아요.
아, 맞다. 나 갑자기 생각났어.
왜?
어저께 이거 2만 동 당첨된 거 놓고 왔다. 맥주 뒤쪽에 복권이 있습니다. 복권. 지금 꽝인데, 2만 동이면 맥주 한 캔보다 비싸.
꽝. 그런가?
그치?
그렇구나.
메뉴가 나왔습니다. 이게 159K면 양릉보다 비싸진 않아.
그래?
왜냐면 양릉은 삼겹살 이런 게 한 79K 요 정도 되거든? 괜찮은데 근데? 세팅이? 이 치즈도 뭔가 이렇게 뭔가 갖춰지게 나오는 그런 느낌이야.
빨리 먹읍시다. 현기증 납니다.
현기증 날 것 같단 말이야. <laughs> 아, 힘들어. 아, 근데 버스가 44인승? 누워서 가는 버스인데도 44인승이에요. 이게 세 줄로 되어 있고 위아래 칸이 해서 한국에 다니는 버스도 거의 그 정도 아니야? 50인승, 40인승에서 50인승 어느 정도일 텐데 누워서 오니까 훨씬 편하긴 해.
45인승?
다낭에서 라오바오 가는 버스가 하루에 딱 두 대예요. 그러니까 막 이거 뭐 좋은 버스, 뭐 저렴한 버스, 비싼 버스 골라서 뭐 갈 수 있는 그런 게 아니라서 좋은 버스가 아닌데 그래도 누워가니까 편하더라고. 근데 그래도 10시간을 편도 5시간, 5시간이니까 꼭 그 국경에서 휴게소 들여다온 느낌? <laughs> 나는 로컬집인데 이렇게 저렴하면서 이렇게 깨끗한 데는 처음인 것 같아. 물건들도 그렇고 이런 세팅도 그렇고 굉장히 깔끔한데? 하물며 여기 양릉보다 저렴하거든? 양릉보다 여기가 훨씬 나은 것 같아.
그래?
그러니까 더 깔끔해서.
깔끔해서.
양릉은 좀 지저분하긴 하잖아 사실. 근데 여기는 여행지 그쪽에 비해서 너무 외졌어. 그래서 일부러 여기까지 찾아와서 드시면 좋겠다까지는 아닌데, 사실 베트남이 이런 숯불구이 먹는 게 여기 현지 문화 음식이거든요. 저희가 몇 군데를 갔는데 그 중에는 여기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로컬집이 좌석과 좌석이 되게 많이 따닥따닥 붙어 있어. 그래서 그런 분위기가 좋을 때도 있는데 불편할 때도 있어. 이 오픈한지 진짜 얼마 안 돼서 사람이 적은 것 같아. 소고기 나왔다.
까만 소고기.
까먼. 쟤는 69K니까 한 4,000원 좀 안 되는.
이거 맛있어요.
그래도 우리나라에서 1인분은 될 것 같아. 한 100g은 훨씬, 120g, 150g은 될 것 같지 않아? 동남아가 좀 소고기가 맛없는 데들이 많은데 몇 안 되는 진짜 소고기 맛있는 데긴 해. 물론 우리나라 한우가 맛있긴 하지만 여기 10배 차이잖아. 10배가 넘잖아.
맛있지?
오래 구웠는데도 연하다. 그리고 자꾸 이제 우리가 많이 가는 데가 양릉이니까 양릉이랑 비교를 하는데 양릉보다 좀 소스가 더 연해. 양릉은 좀 더 세잖아.
우리 며칠 안 남았는데 여기 또 올 수 있을까?
다음번에 비자런 할 때 오자. <laughs> 멀어서 터미널에서는 한 1, 2km 됐는데 집에서는 9km 되는데 8, 9km 되는 데를 일부러 찾아오기는 좀 너무 멀어.
난 올 것 같아.
국경에서 오토바이 타기를 잘한 것 같지?
어.
원래는 저희가 걸어가려고 했거든요. 그게 한 1. 몇 킬로 된다 하는데 그게 너무 피곤할 것 같아서 그냥 우리 5,000원, 6,000원 내자 했는데 확실히 그러니까 진짜 빨리빨리 진행되는 것 같아. 그리고 그 아저씨들도 빨리 얘네들이 국경을 갔다가 빨리 와서 비자를 빨리 끝내야 더 빨리 돈을 받고 일이 끝나니까 탁 내려주고 저기서 여기 갔다 일로 오면 돼. 저기 갔다 일로 오면 돼 하고 또 뭐 쓰는 게 있었거든요. 쓰는 게 있는데 볼펜 없으니까 볼펜 막 갖다 주고. 후기에서 봤을 때 볼펜 꼭 챙겨가세요. 볼펜이 없어서 되게 난감했어요 라고 이런 걸 봤거든. 근데 내가 챙겨온다고 하고 깜빡했는데 바로 오토바이 아저씨가 바로 주시더라고. 그래서 처음 가면 여기가 이미그레이션인가 여기가 출국하는 데인가 막 이걸 헷갈리는데 그 아저씨들이 정말 다 내려서 가시라고. 내려서 일로 가라고.
그리고 그분들 있잖아. 베트남 border까지만 가는 게 아니라 라오스 border까지 들어가잖아.
맞아, 맞아, 맞아. 그분들은 무슨 권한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국경을 왔다 갔다 해. <laughs> 여권 없이. 돌아올 때도 여기서 버스 기다리면 돼.
어떤 식당 앞에 떡 떨궈줘요. 그래서 이 식당 앞에 저 버스를 타고 가면 된다.
1시에 출발할 거다. 막 시간도 알려주시고.
1시라 그랬어?
1시라고 그랬어. 그 아저씨는 1시라고 했는데 1시보다 일찍 출발하긴 했는데 어쨌든 정말 헤매지 않고 그냥 정말 너무 수월하게 진행이 돼서 저희끼리 이거 무슨 게임 퀘스트 깨는 것 같다고. 일로 가서 딱 한 다음에 여권 딱 보여주고 돈 내고 통과. 또 다음에 통과. 그래서 막 같다고.
근데 우리들이 그 아저씨들 하는 거 보면서 막 웃고 그러니까 아저씨들도 기분이 좋았나 봐. <laughs> 막 웃어. 우리들.
너무 빨리빨리 진행되니까 그게 편하긴 한 것 같아. 몸도 편하고.
걷는 길이 그늘이 없어.
맞아. 땡볕이야, 땡볕. 거의 비자런 다 끝나고 되돌아오고 오토바이 타고 오는데 그 외국인들 막 걸어오잖아. 우리 벌써 끝났는데 약간 이런.
베트남에서 라오스 비자런 하실 때는 오토바이 이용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쌤은 싫어하는데 저는 이 치즈 소스도 너무 좋은 것 같아.
아, 이건 아니야. 안 돼.
맛있어. Good. Good. 기름이 없는 거지 지금?
기름이 없어.
오, 방향 진짜 잘 조절한다. 둘 다 꾼이야, 꾼. 둘 다 운전을 잘하네.
바이바이.
바이바이.